끝까지 열심히 하자. <clears throat> 이길만해. 가자, 가자.
원한다면
<clears throat> 이번에 bottom만 많이 파볼까? 모르겠어. 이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아래팀일 때 항상 여기 와드 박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보다. 그래가지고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동그란 거 여기다 박아주면, 이제 여기다 박는 이유는 만약에 인베 올 때 이렇게 붙어서 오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그나마 좀 안 들키게끔 이제 렌즈 킬 수도 있잖아요, 상대 서폿이.
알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기다 박고. 이거 leash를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안 받는 게 좋긴 한데
지켜라.
<clears throat> 지금까지 안 받아서 다 졌거든요. 여기 있다가 해주면 받고 안 해주면 받지 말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무튼 여기랑 여기 중요해요. 듀오 있으면 bottom이 듀오면 여기다 받고 하나 받고 여기다 받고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
조심해.
<clears throat> 어차피 후반 가면 얘네들 아무것도 못해서. 그러니까 이런 판이 있어요. 그러니까 leash를 받아야 되는 판, 안 받아야 되는 판. 후반 가면 내가 좀 잘 크면은 상대가 무력화 되느냐, 아니면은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커야 되느냐. 이번 판은 제가 많이 크면은 좀 좋아가지고.
그래.
근데 이게 방송 안 하고 녹화 틀고 나 혼자 얘기하니까 <laughs> 좀 어색해. 아무튼 양해 바랍니다.
그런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상대가 역법이라는 걸 눈치챘잖아요. 그리고 와드를 두 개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갱 타이밍이 살짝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가면 좋겠지만
응?
삼거리에 룰루가 와드를 박은 걸 봤죠? 딱 잡은 거 같다.
아, 플래시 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해.
원한다면.
좀 이게 바로 플래시 쓰는 건 너무 도박이어서. 아, 아깝네. <clears throat> 한 번 더 가볼만 하거든? 라인 푸시해주면
오,
갔었어. 근데 장막이 하나 남아있다는 게 사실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퍼스트
잘 받긴 했는데
알았다.
그래도 다행이다. 오히려 근데 좀 늦게 잡은 게 더 이득일 수 있어. 왜냐면 미니언 몇 개라도 태웠으니까. 아, 말해줬는데 플래시 뺄 것 같은데.
비켜라.
다행이다. 이러면 나는 좋아. 그리고 그레이브즈가 방금 확인한 거, 그레이브즈가 5캠 먹고 24개잖아요. CS. 그럼 여기를 안 먹었다는 뜻이야. 그럼 난 여기 카정할 수 있는 거고, 그럼 그레이브즈는 당연히 집 갔다 여기 오겠지? 그럼 내가 위험해지잖아. 그러면은 딱 여기까지만 먹고 이제 가주는 게 베스트긴 해. 왜냐, 위험하니까. 이거 중요해요 항상. 근데 이게 참 어려울진 몰라도 티어 올리려면 알고 있어야 돼요. 항상 스킬 체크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생각하는 거, 동선을 어떻게 짤 것이냐. 플래시가 없을 때는 웬만하면은 정글 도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이 정글도 많이 남았고, 그래서 항상 찍어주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캠프 한번 돌고 bottom 보고 다시 집 가고.
부른다.
또 생각을 해야죠. 그레이브즈가 카정 당해가지고 빡쳐가지고 여기 카정 들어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한 이 정도 갔겠죠 이제 그레이브즈가. 대충 맞아요 그냥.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서. 왔네. 그거 먹고 바로 top으로 왔네.
버르장머리 하건.
좋아요. 아, 이게 있었으면 기회가 됐는데 살짝 집만 늦게 보냅시다. 집만 늦게 보내도 좋아요.
원한다면.
이렇게 어차피 얘 끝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가가지고 아깝다. 이게 있었으면 좋은 결과 나올 건데 내가 좀 손해봐도 카밀이 크면 되니까.
비켜라.
카밀이 잘했어. 갱을 한번 받아줬잖아. 얘가.
알았다.
여기 이제 2대2 싸움 하면 여기서 문제거든? 피가 살짝 없어서
그래.
그레이브즈가 올 거란 말이지. 이러면 이제 딱 동선이 깔끔하잖아. 이거 먹고 레드 먹고 그 다음에 전령을 보면은 딱 깔끔합니다. 그레이브즈도 나랑 반대로 타겠지? 후반 가도 전혀 나쁠 게 없어서
조심해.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서 여기서 쎄했어? 오, 다행이다.
응.
이겨줘! 아까 제카는 이기던데. 너가 제카는 아니지만 난 널 믿는다. 미드 갱 가도 되는데 안 가는 이유는 아까 아칼리가 저보다 플래시를 빨리 썼거든요. 아칼리 플래시를 있고 난 없는 상태니까 아직 안 가는 거야.
부른다.
이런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많이 크거든요. 2대2 할만하거든?
그래. 원한다면.
아, 나 고백강타인 줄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900강탄 줄 알았어. 아, 바보짓 했네. 돼? 피해가지고 좀 볼만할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그 정신을 어디다 파는 걸까요? <laughs> 아, 이것도 높은 큐긴 한데 <laughs> 내가 너무 바보야. 아, 그리고 저는 항상 바위게 위주로 먼저 먹어요. 바위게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누가 올지 모르겠어. 힘도 있으니까 먹어줍시다. 아, 뭔가, 아, 와드가 하나 살렸다. 역시. 800원. 아, 집에 가자.
알았다.
정화 빠졌잖아요? 그럼 한 번 더 가봐도 돼. 저는 그리고 깊은데? 항상
원한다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덫을 깔지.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별로 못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이틀린이 별로 못했어 사실. 아깝다. 바로 또 이제 바이게가 나오잖아요. 바이게 쪽으로.
비켜라.
바이게를 빨리 아싸리 가던지 아니면 bottom 노플이잖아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bottom을 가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궁이 없으니까 바이게 먹고 블루 먹고 이런 식으로. 궁이 살짝 아깝다. 그레이브즈도 여기 올 거야.
알았다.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졌다. 이번 판에 이긴 것 같은데? 진짜 top은 영향력 없다. 이제 그부가 좀 너무 감정적이다. 이럴 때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바이게로 갈 것이냐, 아니면 40초 뒤에 전령으로 갈 것이냐. 40초 뒤에 맞춰서 가야겠죠? 그러면은 아마 이 캠프까지 먹고 이제 전령 쪽 보면은 어느 얼추 시간이 맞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음 할 거를 항상 생각하면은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뭐 bottom gank을 온다 이러면은 백업 같은 건 웬만하면 이제 자제하는 편이고, 왜냐면 돈이 많잖아. 그래서 그냥 최소한의 이제 그것만 해주고 이 정도만 해주고.
줄 건 줘야 돼. 또 용도 맞고 전용도 맞고 이렇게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줄 거 주고. 전판 전에 우리가 턴 썼잖아. 여기서 이겼잖아 한타. 이번에 상대가 더 유리하지. 줘야지. 대신 그러면은 전령은 우리가 유리하니까 <clears throat> 전령은 우리가 가져가야지. 케이틀린 집 가고 징크스는 아직도 bottom. 우리가 먼저 할 수 있어요. 그레이브즈가 많이 화나 있어서 올 수도 있어. 공을 쓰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멘탈이 나갔어. <clears throat> 여기까지. 바드 위치 확인하고 오케이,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아. 케이틀린 잡힌 거
학살 중입니다.
나쁘지 않아. 이 정도. 미니언 바로 정리할 수 있으면 바로 저는 이런 걸 잘 많이 하거든요. 잘하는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이런 거 잘 먹어줘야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집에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전령은 어디에 깔까? 시간 얼마나 남았나? 바위게는 언제 나오나? 그거에 맞춰서 이제 동선을 짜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궁을 한번 빨리 쓰고 상대 스펠을 빼놓으면 좋겠죠? 바로 잡으면 좋겠지만 상대도 스펠이 있다 보니까 바로 못 잡는단 말이야. 어려워. 그리고 구간이 구간이어서 얘네가 이렇게 무리를 하면 잡을 수 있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은 우리 팀이 잘 빨았고, 근데 사실상 근데 좀 바로 잡기는 힘들어요. 리콘 구간이. <clears throat> 항상 바위게 먼저. 제가 바위게 나온 거 다 먹잖아요. 이 바위게가 엄청 커요. 거의 1호씨의 이상의 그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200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죠?
학생증
평, Q, 정말 받쳐주고, 어차피 그레이브즈는 쉬워요. 강 나오고.
제압되었습니다.
나쁘지 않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레이브즈는 쉽고, 근데 그레이브즈가 멘탈이 나가서 그런데, 요즘 그레이브즈가 1tier잖아요? 근데 이제 그레이브즈 상대로 초반에만 이제 사고 안 나고 그냥 무난하게 가면 이제 한 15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르면 13분? 그 이상부터 1코어 나오고부터는 이제 람머스가 훨씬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좋아요, 람머스가. <laughs> 너무 좋아요, 저런 거 상대로. 그래서
원한다면.
초반에 사고 안 나기. 이번엔 이제 레드는 케이틀린 주고, 전령이 한 30초 남았잖아요 생각하고, 상대에 항상 저는 탭을 눌러서 누가 조냐가 있는지, 템을 뭐 이동기 돌풍이 있는지, 뭐 벨트가 있는지 이런 걸 항상 봐요. 수시로 꼭 봐줘야 돼요. 중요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트록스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4번 확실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예요. 최소 플래시. 플래시를 생각하면서 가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아, 얘가 플래시가 있겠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바론 치는 걸 사실 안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생각할 거, 징크스 궁 여기서 막아줘야겠죠? 왜냐, 내가 강타가 없으니까. 뺏길 수도 있어요, 플래시 때문에. 와, 봐봐. 아래서 날렸네. 저 징크스도 이제 한두 번 뺏어봤겠어요? 징크스 원챔인데. 잘했네. 이거 뺏겼으면 뭐 지지는 않았겠지만 유리한 거는 뭐 기정사실이잖아요. 지금 뭐 23대 6인데 글로벌 골드 차이 많이 나고. 근데 뺏겼으면 이제 상대한테 들어가고 상대가 이제 기세라는 게 있잖아요. 아, 졌네 하는데 저거 먹으면 어? 해볼만 하네? 이런 생각을 주는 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이기는 팀한테. 굳이 이거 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 람머스로 웬만하면 오브젝트는 먼저 치고 있으면 안 좋은 상황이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오브젝트는 항상 치고 있는 거 이제 덮치는 게 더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한다면
징크스는 아무것도 못해요. 노플이죠? 같이 맞아준 거예요, 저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 왜냐, 충분히 top에서 이득 봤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밀이 불안해서 바로 달려왔는데 사실 무리한 플레이 한 건 맞아요. 맞는데 뭐 해볼만 했고 충분히 해볼만한 플레이였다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난 요즘에 이 망원형 개조? 이게 나는 좀 좋더라. 그러니까 람머스가 이게 화공탱 키고 Q 빨라지면 이게 스피드를 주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먼 곳까지, 생각보다 엄청 먼 곳까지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먼 곳까지 보여주는 게 난 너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가 있죠? 룰루를 죽이는 거야. 플래시 생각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 그레이브즈가 내가 쉽다는 걸 보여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그레이브즈 아무것도 못함. 봐봐. 이건 뭐예요? 방금도 내가 이제 궁을 아껴놓은 게 왜냐면 저걸 생각해가지고 상대가 뭐 쓸지 그런 거를 이제 모르잖아. 확실하게 내가 스펠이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쓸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는 궁을 한 번에 안 씁니다. 뭐 써야 될 때도 있지만 이게 뭔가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아무튼 때에 따라 달라요. 바로 써야 할 때가 있고 좀 쟀다가 써야 할 때고. 이제는 확실히 알잖아, 그레이브즈가 노플이라는 거. 항상 싸움하는 거 봐주고. 못 가, 나는. 여기서 뭐 붙어줄 필요도 없고 다 죽어도 나는 뭐 사이드 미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 내가 뭐 가봤자 뭐 할 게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제는 가봐도 되겠다.
더블 킬.
여기서
마무리.
두 라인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못 보여줬는데. 두 라인 같이 먹는 거.
소환사의 게임.
아무튼 그레이브즈 상대로는 일단 쉽다는 거. 여기 낮은 큐는 아니고 한 700점까지 만나는 큐이긴 한데, 람머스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날씨 추운데 요즘에 저도 좀 아팠었거든요. 몸 관리 잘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